예, 안녕하세요. 은호입니다. 예, 오늘은 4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9시 11분이에요. 예, 조금 늦게 나왔고 도봉역 인근에서 시작하려고 도봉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 주말에는 쉬었어요. 예, 오랜만에 이틀 쉬었고 이제 오늘 나왔는데 오늘부터 이제 영업 제한이 풀렸죠. 이제 시간 제한이 없는데 또 월요일인 만큼 너무 무리 안 하고 또 이제 분위기도 좀 보고 한번 잘 한번 타볼게요. 예. 도봉역에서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아, 요거 도봉동에서 대화동 가는 거 잡았는데 고객님 전화했더니 취소하려고 지금 전화하고 있대요. <laughs> 아, 또 다른 콜 잡아봐야죠. 요거 지금 콜마너에 제일 위에 있는 콜이요. 예, 요게 16K에서 21K까지 올랐어요. 근데 누르니까 법인콜이어서 배차 제한 뭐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좀 이따 다시 누르니까 됐는데 정장 차림에 뭐 운동화 안 되고 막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뺐습니다. <laughs> 9시 38분입니다. 아, 오늘 좀 이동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예, 콜이 이렇게 많이 울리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다가 요거 잡았습니다. 요게 경유가 방학동이에요. 방학동 이제 도깨비시장 쪽이어가지고 좀 내려가면 되고, 그리고 동부 타고 쭉 그냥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운행 시간이 경유까지 따지면 거의 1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laughs> 단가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지금 콜을 잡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잡았고요. 예, 성남 은행동 쪽 가서 이어갈게요. 예, 10시 39분입니다. 여기 은행동? 예, 이쪽 왔는데 착지가 굉장히 위에요. <laughs> 아, 일단 빨리 버스 타고 나가야 될 것 같고 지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있고요. 여기 뭐 은행 1동? 예, 은행 1동이고 남한산성 입구역이 제일 가까운 역인데 저기도 좀 가야 돼요. 여기 좀 많이 올라왔어요. 언덕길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빨리 버스 하나 타고 뭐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검색해보니까 생각보다 문정역을 빨리 가네요. 예, 8호선 타고 가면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21분 뜨는데 걷는 시간은 좀 준다 치더라도 이게 전철이 바로 와야 되는 거긴 한데 이동하면서 콜 있으면 잡고요. 또 8호선이 배차가 또 길구나. 일단 요거 이렇게 이동하겠습니다. 예, 콜 잡았어요. 버스 기다리다가 요게 한 두 번 정도 업해가지고 잡았는데 일단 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로지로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쌍문동 다시 올라가는 거 잡았어요. 예. 요게 45,000원에 나머지는 사무실에서 지원을 하는 것 같은데 쌍문동 올라가는 거고요. 요게 45K 시작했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요거 이동할게요.
지금 고객님을 찾고 있는데, 여기가 꽤 건물이 커요. 그리고 주차장도 비즈동, 테크동, 메가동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헷갈려요. 일단 제가 있는 건물은 아닌 것 같아요. 안내하시는 분한테 여쭤봤는데, 그래서 좀 이동을 하고 있어요. 예. <laughs> 고객님 술 많이 취하셔가지고, 근데 여기 좀 복잡하네요. 예. 만약에 이쪽 그 SK 테크노 이쪽 건물 오시게 되면은 주차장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물이 꽤 큰 게 몇 동 있어가지고, 예. <laughs> 일단 빨리 고객님 좀 찾겠습니다. 4층에서 또 다른 쪽 건물로 넘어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4층 왔거든요. 일단 이동할게요. 네, 12시 4분입니다. 여기 쌍문동 왔어요. <laughs> 시간 엄청 많이 지연됐죠. 일단 고객님이 많이 취하신 거예요. 일단 애초에 거기 건물 자체도 되게 헷갈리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고객님을 만났어요. 고객님 계신 데를 제가 물어가지고 막 찾아가지고 가가지고 만났는데, 고객님이 고객님 차를 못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이 계신 동이랑 다른 동에 차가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또 그거 찾는데 거의 한 20분 걸리고, <laughs> 그리고 또 고객님 많이 취하셨는데, 그러니까 차를 못 찾고 그러시니까, 저 전에 기사님이 한번 왔었나 봐요. 그분은 자기를 이렇게 버리고 도망갔다고. <laughs> 어쩐지 어떤 기사님 배차 금지됐다고 이런 게 그 특이사항이 있었거든요, 오도에. 또 그래가지고 또 이제 차 있는데 가가지고 이제 그 주차장 들어가려고 하는데 또 거기가 막 이렇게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의류 또 회사 공장 같은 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실이 움직이고 하니까 고객님이 5분만 구경하고 가자고 그러면서 막 말릴 새도 없이 막 들어가 버리신 거예요, 그 회사로. 그래가지고 그쪽 직원이 누구냐고 그래서 빨리 안 나가시면 경찰 부른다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 막 진짜 그냥 저도 솔직히 이거 빼고 그냥 갈까 생각이 들었는데 또 거기서 허비한 시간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에휴 또 그냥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제가 솔직히 이거 차 찾는데도 한 20분 걸리고 해가지고 고객님한테 팁을 만약에 안 주시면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45K, 그러니까 고객님은 45K를 주고 7K는 그쪽 그 회사에서 지원해 주는 거였어요. 근데 또 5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원래 45,000원만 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5,000원 거슬러 드릴까요? 그랬더니 아니 됐다고 그래가지고 아휴 그렇게 됐습니다. 일단 여기서 또 콜 잡아볼게요. 네, 푸단 하나 켰고요. 아우 좀 지치네요. 아우 땀도 뻘뻘 나가지고 <laughs> 진짜 막 웃음이 나는데, 그러니까 진상 고객님은 아니었어요. 고객님 성향 자체는 괜찮았는데 좀 많이 취하셔가지고 제가 좀 힘든 상황이었고, <laughs> <laughs> 여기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이쪽 왔으니까 뭐 이제 쉬운 동네는 아니죠. 쉬운 동네는 아닌데 그래도 일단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창동에서 일산 가좌마을 가는 거고요. 가좌마을이 또 쉽지 않은 동네죠. <laughs> 일단 요거 갈게요. 네. 네, 1시 23분입니다. 여기 일산 가좌동 쪽 왔어요. 네. 아, 보니까 고객님이 아유, 어떻게 이제 가시냐고 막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아예 콜 잡으면 좋고, 예, 뭐 라페스타 쪽으로 뭐 걸어가든 뭐 어떻게든 뭐 가봐야죠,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죠. <laughs> 예, 온 건 아까 왔는데 좀 이렇게 교통편 알아봤는데 당연히 없고 <laughs> 콜도 없어요. 좀 떨어진 데서는 있는데, 그래서 일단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데요. 가다가 뭐 킥보드 같은 거 있으면은 타고 가야죠. 한 라페스타까지 한 5.4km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예, 일단 이동할게요. 예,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 예, 제가 가좌동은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아, 참 쉽지가 않아요. <laughs> 여기 주말이었으면 이쪽 아파트 단지에서 콜이 뭐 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이렇게 가서 라페스타가 여기 있거든요. 예. 예, 걸어가면 5.4km 정도 되죠. 근데 지금 이 고객님한테 갈 때도 따릉이를 타고 갔더니, 또 땀이 많이 나가지고 <laughs> 땀 좀 식히고 가야겠어요. <laughs> 네, 2시 23분입니다. <laughs> 제가 여기 아까 가좌동, 예, 거기 도착한 지 한 1시간 정도 지났죠. 거기서 일단 길을 좀 알아보고요. 천천히 이제 그 대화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저 말고 다른 기사님이 한 분 더 계셨거든요. 그래서 뭐 어디 쪽으로 가시냐 그랬더니 뭐 대화역 쪽으로 가신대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같이 이제 택시를 이렇게 타면은 좀 이렇게 엠빵 하면은 그래도 좀, 예, 뭐 한 3,000원 정도씩 내면은 올 수 있으니까 생각을 했는데, 그분은 일단 일산 기사님이래요. 그래가지고 택시나 킥보드 같은 걸 타긴 좀 그렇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집까지. 근데 대화역까지는 일단 걸어왔어요. 근데 계속 걸어가시더라고요. <laughs> 얘기하면서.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위치가 주엽역 정도 왔어요. 근데 그 기사님은 집이 저기 마두역 쪽이신데 아마 집까지 걸어가실 것 같아요. 어우, 계속 걸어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차피 주엽역이면 저쪽 오른쪽으로는 이제 라페, 왼쪽으로는 대화까지 다 잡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대기를 한다고 했고요. 지금 좀 앉아 있어요. 어우, 다리 아파가지고 <laughs> 많이 걸었어요.
그리고 오면서 콜은 저기 대화역 쪽에서 야당동 가는 게 20K 떴는데 안 잡았고요. 그리고 대화역에서 밑에 송정동인가 무슨 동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양천구 신월동인가 들어가는 게 떴어요. 그게 이코가로 26,000포인트인가 떴는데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좀 집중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못 잡았어요. 그걸 딱 잡았으면은 1.6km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거 가가지고 킥보드 타고 간 다음에 그냥 가면은 서울 일단 들어가는 거고, 뭐 단가도 이코가긴 해도 어쨌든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우선은 여기 주엽에서 대기하면서 한번 양쪽으로 한번 콜을 볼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주엽역 인근에 있고요. 예, 많이 걸어왔어요. 지금 대화까지가 한 2.2km, 지금 한 3km 넘게 걸어온 것 같아요. <laughs> 3km 넘게 걸어온 것 같고, 그래도 혼자 걸은 게 아니고 그 이제 일산 기사님이랑 얘기하면서 걸어와가지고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오면서 또 일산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어디가 콜지고 뭐 외식 때는 어디가 좋고 막 그런 이런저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 좀 잘 들으면서 왔습니다. 예. 일단 대기 한번 해볼게요. 좀 나가는 콜, 좀 이렇게 일산에서 다른 지역으로 가는 콜을 좀 잡고 싶네요. <laughs> 네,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콜 보여드릴게요. 예, 일산역 근처에서 시흥 오이도역 가는 거 잡았어요. 예, 요거 한 1.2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웬만하면 걸어가겠는데 <laughs> 다리가 아파가지고, 예, 그 인근에 있는 킥보드 타고 이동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3시 39분입니다. 여기 예, 오이도역 인근, 예, 정왕동 왔고요. 고객님께서는 나이는 저보다 좀 많으신데, 예, 지금 이제 자녀분이 2살? 예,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자녀 얘기도 하고, 예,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좀 많이 떠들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중간부터는 고객님이 좀 피곤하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떠든 게 아닌가 좀 미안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중간부터는 좀 자중하고 좀 조용히 왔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잘 왔고, 일단 근처에는 콜이 없어요. 근처에는 콜이 없고, 고객님도 그러시는 거예요. 이쪽 오시면은 아마 배곧 가시면은 콜 뜰 수도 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배곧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예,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오이도역 근처에 있고요. 쭉 가면 이쪽이 배곧이에요. 예, 이렇게 쭉 가서 배곧에 좀 있어 볼게요. 배도 고프네요. 가다가 편의점에서 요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4시 31분입니다. 예, <laughs> 편의점에서 예, 그 조그만한 도시락 하나랑 이제 컵라면, 예, 그걸로 요기하고, 거기 잘 돼 있더라고요. 편의점이 2층이 이제 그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2층 가가지고 이제 먹고 콜을 보는데요. 콜이 뜨긴 떴어요. 아예 안 뜬 건 아니고 뭐 떴냐면은 저기 그 대부동과 제부동가 들어가는 거. 예, 그게 뭐 30 몇 분 운행에 미터기로 예상가 2만 포인트. 그게 안 잡히니까 한번 올라가지고 추천가로 26,000 포인트가 되긴 했어요. 근데 그 대부동과 제부동가 들어가면은 <laughs> 나오기도 쉽지 않을 거고, 예. 그래서 안 잡았고요. 그리고 근처에서, 예, 로지로 0. 아, 콜마노로였나? 콜마노로 0.2km 떨어진 데에서 정왕동 삥 떴는데 12,000원, 그러니까 12K. 그럼 수수료 떼면은 9,600원에 건당보험 빼면은 8,600원이죠. 예, 그래서 그건 안 잡았고요. 아무리 삥이라도 단가가 좀 너무 낮아가지고. 그리고 지금 그냥 보니까 오이도역에서 첫 차가 5시 13분인가 떠요. 4호선이. 그거 타고 창동역까지 그냥 쭉 가면 돼요. <laughs> 2시간, <laughs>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오늘 이렇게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오이도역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예. 예, 오이도역 왔습니다. <laughs> 아직 첫차 뜨려면 30분 남았어요. 예, 가서 기다리고, 예, 첫 차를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 예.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4콜 탔고요. 순익 14만 3,100원 했네요. 요게 좀 전에 편의점에서 여기 한 거랑 지금 집에 갈 때 차비가 한 2,350원 정도 빠지더라고요. 그거 뺀 거고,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예, 오늘 늦게 시작하기도 했는데, 예, 동네에서 시작해가지고 좀 착지 다 이상한 데를 갔죠. 예, 그러니까 뭐 이상한 데라기보다 그렇게 착지가 좋지 못한 콜지를 갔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고요. 가좌동 가가지고 거의 뭐 1시간 걸어서 <laughs> 주엽까지 걸어오고, 그리고 거기 성남 상대원동이죠. 그쪽 그 SK 테크노파크인가? 예, 그쪽에서 고객님 취하셔가지고 차 찾느라고 좀 고생 좀 했어요 오늘. <laughs> 이거 24시간 첫날이라 분위기를 봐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고, 또, 예, 오늘은 이렇게 탔고요. 예, 또 다음에 또 더 잘 타면 되죠 뭐. <laughs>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